샬롬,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은요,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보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이 성경에 대해 오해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 먼저 어제 본문을 한번 다시 읽어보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연결하지 않고 오늘 말씀과 내일 말씀을 읽게 되면 오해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아내 되시는 분들이 기분이 나쁠 수 있는 것이죠. 자, 바울은요, 아내, 남편, 부모와 자녀, 주인과 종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전합니다. 이 모든 부분에서 가장 기본적인 말씀이 있어요. 5장 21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두 번을 읽고 오늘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 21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복종이라는 것은요, 권위가 높은 사람에게 낮은 사람이 대하는 태도입니다. 에베소서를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지만 바울이 말하는 많은 내용들을 보면 이 복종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항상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서로 용납하고 서로 지체가 되고 서로 친절하게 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서로 복종하라는 것은요, 서로 섬기며 서로 순종해야 한다는 의미로 이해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복종의 전제 조건은 어디에 있냐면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이 바로 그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아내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 말씀입니다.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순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예수님은 교회를 향해서 세상적인 권위를 가지고 지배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습니까? 교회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셨습니다. 그 희생하는 마음으로 남편의 권위가 세워지는 것이죠. 그리고 23절에 머리가 된다는 것은요, 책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것이 복종이 아닙니다. 아내가 남편보다 더 뛰어나고 능력도 많을 수 있죠.
그렇다면 지혜로운 남편이라면 아내의 의견에 동의하며 문제를 풀어나갈 것입니다. 실제로 그 결정으로 인해서 더 큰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이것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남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머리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위해서 모든 책임을 다 떠맡으셨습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주님께 복종하는 것이죠. 아내와 자녀들, 종들이 순종을 할 때요, 그들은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범사에 복종하라는 것의 그 조건은 다시 말해서 성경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해야 할 질문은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일까입니다. 우리가 이 안에서 순종하는 것이죠. 자, 이제 그렇다면 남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25절 말씀을 살펴봅시다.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교회를 위해 목숨을 버린 것처럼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처럼 남편들은 자신의 아내를 위해서 나의 모든 생명을 희생할 만큼 사랑해야 합니다. 바울이 말한 예수님의 사랑은요, 너무나 넓고 길고 높고 깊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상대방이 가장 싫어하는 것을 대신해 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집안일을 돕고 자녀를 대신 돌보고 친구와 만날 시간을 배려해 주는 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이죠. 아내에게 가장 유익이 되는 일이 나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려고 죽으셨습니다. 자신의 백성을 죄로부터 건져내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복음을 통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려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백성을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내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도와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필요까지 채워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5장 33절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결혼과 가정은요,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세상에 보여주는 가장 큰 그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하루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아내와 남편을 위해 기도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위해 자신을 버리시는 희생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마음으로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사랑하고 아내도 남편을 존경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가정 가운데 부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